안녕하세요. 4월 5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동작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신대방동 동작협 성유포레 시그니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91억보다 19.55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대방동 동작협 성유포레 시그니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91억보다 19.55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본동 래미안 트윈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0.6억보다 13.59% 저렴한 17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흑석동 아크로리버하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5.49억보다 11.74% 저렴한 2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흑석동 아크로리버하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5.49억보다 11.74% 저렴한 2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흑석동 한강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8.15억보다 11.9% 저렴한 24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흑석동 한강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8.15억보다 11.9% 저렴한 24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당동 사당휴먼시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29억보다 10.5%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당동 사당휴먼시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29억보다 10.5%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